누구게? 뭘 또 챙겨왔어.
챙겨와야지.
아니, 생각보다 큰 것 같은데? 아, 너무 많은데? 이게 뭐야?
하나하나씩 뜯어보세요.
미쳤어. 나 다이어리 쓰는데 잘 쓸게.
응. 그거 알고 넣었어.
진짜? 너무 섬세한 거 아니야? 이거까지.
난 이거 오늘 화이트로 갖고 왔어.
너무 귀엽다. 아, 이것도 본 것 같아. 핑크색.
어, 이거 내 거.
어떡해.
그래서 세트로 샀어.
진짜 눈물 나. 자랑해야 돼. 어떡해. 나 이런 거 안 그래도 다 써가지고 다시 살라 그랬어.
어, 그치. 그치. 이런 건 있어야 돼.
오늘 이거 붙여야지.
어.
쿠쿠쿠. <laughs>
우헤헤.
우헤헤.
다이어리 겸 가계부 같은 거. 안에. 아이고, 쏟아져.
어.
책갈피가,
네, 속지 마.
맞아. 귀엽지?
진짜 귀엽다. 나 지금 살려고 해도 못 구하는 것들이다. 아, 근데 나도 마침 그게 필요했어. 에어팟 넣을 게 필요했어.
어, 그럼 그게 딱이야.
딱이다.
어, 근데 너무 얇은가?
아니, 아니. 들어갈 거. 이거 다 너 거야.
진짜? 잠깐만, 이거.
<laughs> 맛있어 보이게 나와.
어,
맛있겠지?
어, 맛있대. 이게 맛있다. 맛있다.
음, 맛있네. 여기 잘했다.
어, 숟가락이.
헐, 나도 보이네.
이렇게 해서.
쭉 걸어. 오늘 옷 코디가 정말 예뻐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제가 준 머리핀 어때요?
너무 마음에 들어요.
그쵸?
오늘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지금 눈이 와가지고 완전 선녀 같아요, 선녀.
개추워요. <laughs> 설명. 학교 계단 그거 생각난다.
어. <laughs>
설인가? 진짜 실화냐? 앞이 안 보여. 영화는 영화인데 재난 영화 아니야? 아, 나한테 눈이 쌓이는 것 같아. 저기 있다.
걸어가라고. <laughs>
나 근데 신발 구멍 뚫린 거 알아? 기영이 아니야? <laughs> 민지가 사준 따뜻한 녹차.
네, 겨우 들어왔어.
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. 한 입 먹었지만.
나 아직 안 먹었어, 난.
향긋한 녹차야. 약간 테이블에서 지친 티가 나는 것 같아. 더러워. 이거는 내년 다이어리여가지고 아직 한 번도 안 썼는데 가져왔어.
야, 이쁘다. 헐, 엄청 귀여워.
예쁘지? <laughs> 이 한 페이지 꾸몄어.
<laughs> 살인마.
쓰고 싶은 거 써도 돼. 방명록 남겨.
방명록 그래야겠다. 그 맨 뒤에 거 귀엽다. 맞아. 영.
아, 너무 귀엽게 꾸몄다. 아, 이 철없음이 너무 웃겨. 우산 사니까 눈도 안 오고 핫팩 사니까 춥지도 않고.
맞아요.
<laughs> 귀엽게 나와.
정말 스티커 사진 찍으러 가요.
가요. 야, 너 넘어지는 거 아니지?
근데 어딘지 모르겠어.
<laughs> 그게 아닌데? 드디어 찍으러 왔다.
오늘 18일, 12월.
12월 18일.
어.
심장 떨린다.
무서워.
내일 꾸밀게.
응.
소품 왕관 씌워줄게.
알았어.
왜 이렇게 조그매? 알겠다.
아, 무서워.
잘 나왔는데?
잘 꾸몄는데?
이 정도면 나름. 어떻게 딱 우리까지야?
다행이다.
그러니까. 너무 예쁘다.
좋다, 좋다.
블링블링.
나도 메시지.
네 맘대로 하세요. 안녕, 츄.
다 한 것 같아.
나도.
끝! 완전 잘 나왔다.
응, 맞아.
둘 다 잘 나왔어.
네.
맛있을 것 같아.
응.
알차게 놀았어요.
저도요.
잘 가.